예.
문제를 발견했어요. 오른발이 너무,
치는 방향으로 발을 살짝 딛는다 생각해보세요. 오케이. 나이스. 방금처럼. 예. 좋아요. 지금처럼 그냥 지나가 버리세요. 예. 예.
코치님, 제가 백 치면서 문제를 발견했어요.
어떤 거예요?
오른발이 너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오른발이요.
어떤 볼을 칠 때도 발이 여기 있는 것 같은 거?
크로스를 치나 뭐 스트레이트를 치나.
네.
네.
발이 계속 안으로 들어가던데? 근데 이거 발을
이쪽 칠 때는 상관없어요. 근데 이쪽 칠 때는 그게 허리가 안 돌아갈 거예요.
down the line은 괜찮은 거고 크로스 칠 땐 그러면 좀 열어놔야 되나?
그죠? 약간 여는 게 편하시면 여는 게 낫죠. 그,
근데 이렇게 너무 닫혀있으면 이, 일로 보내기가 어려운 거잖아요.
맞아요. 안 돌아가요.
응.
그러니까 백은 포보다 웬만큼 닫아주긴 하는데, 근데 그것도 뭐 회전할 수 있는 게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네. 몸이 닫혀야 되니까. 좀 이렇게 돼야 되나? 네.
치면서 같이 풀어져 버리면은 조금 더 닫아도 상관없어요. 근데 만약에 지금처럼 치면서 딱 멈추려고 한다 라고 해버리면은 너무 들어가면 또 열 수가 없으니까 약간씩 조정해줘야지.
음. 어, 네. 그러니까 요거, 요 발을 공이 오는 방향으로 맞춰야 되는 건가?
네. 공이 오는 방향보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뭔가 포는, 에?
치려고 하는 방향 쪽으로 살짝 딛는다 생각하시고.
아,
근데 크로스로 친다고 해서 너무 발이 열 수는 없잖아요.
네.
약간 느낌을, 느낌만 좀 그렇게 잡아주시면 돼. 그쪽보다는 살짝, 그쪽에, 그렇게. 미. 자, 크로스를 목표로 하고 치는 방향으로 발을 살짝 딛는다 생각해보세요.
네.
크로스로. 그러면 살짝 열린단 말이에요, 저절로. 뭐 그 정도 약간 디뎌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네.
지금 엄청 다치는 느낌은 없어요. 제가, 제가 약간 평소에 느낄 때도 약간 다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평소에도 이쪽 각을 많이 잡는단 말이에요.
Down the요?
네. 제가 항상 크로스 많이 치러 가잖아요.
네.
이쪽 각을 많이 잡기 때문에. 근데 이쪽 각을 잡을 때는 또 굳이 상관이 없긴 하단 말이에요.
음, 그렇게 닫는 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쪽을 연습 많이 해야 돼요, 확실히.
근데, 음, 제가 열로 보내려고 의도한 건 아니라서.
네. 이게 근데 down the line 치는 게 편하단 말이에요.
Down the 그런가? 아.
원래 타점 뒤에 잡는 게 편해요. 예, 다시. 예, 다시. 그래서 라켓은 근데 계속 쓰시네, 이거.
아?
오락가락 하면 헷갈리잖아요, 이게. 예.
근데 조금 스트링이 늘어났는지 계속 아웃돼가지고 갈아야 돼.
늘어나면 아웃돼요.
응.
덜 감기니까. 새 스트링 써야, 써야지 스핀이 더 걸리긴 해요.
네.
왜냐면 이게 코팅은 눈에 안 보이는데 눈에 안 보이는 코팅이 벗겨지면 그때부터 스핀 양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바꿔야 될 것 같아. 네. 네.
다시. 오케이.
크로스. 예. 오케이. 나이스. 방금처럼. 두껍게는 가세요, 칠 때.
뭐야, 어떤, 이거야?
아니, 뭐, 랠리나 게임할 때.
아, 요, 요, 요즘 좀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뭐, 어차피 감이다 보니까 계속 감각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요즘 좀 괜찮아. 네.
뭐, 연습 때는 크게 문제가 있진 않단 말이에요.
그 정도만 쳐도 괜찮은데. 근데 약간 밖에서는 지금 이것보다는 스윙을 좀 위로 드는 것 같긴 해요.
맞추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그 약간 그 치는 거 보면 약간 끊기는 끊으시더라고. 자, 준비.
그리고 그냥 이렇게도 많이 쳐요, 밖에서는.
그러니까 저번에 약간 이거 쳤을 때 빠르게 딱 던졌을 때 보면은 되려고 하는 게 자꾸 있단 말이에요.
예.